트레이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1400m 단거리 경주 린도상. 오늘은 또 어떤 우마무스메가 출전할 것인가? 오늘의 3번 인기는 러블리 실루엣, 2번 인기는 러블리한 니시노 플라워, 그리고 나타났습니다. 1번 인기 골드쉽. 단거리에 왜 나타난 것인가? 1일 유치원 체험에 온 듯한 골드쉽, 아니 유치원으로 다시 돌아간 것인가? 유아퇴행. 시작합니다. 1400m 단거리 경주. 골드쉽 단거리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가? 선행마군 앞서 나가는 것은 골드쉽. 군계 일학이란 이런 것인가? 이상해진 원근감, 분명히 뒤에서 달리는데 커다랗습니다. 골드쉽 선두는 2번 엔추라, 초등부 뒤따라서 3번은 골드쉽. 소속불명, 나이불명, 모든 것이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미스터리 그 자체, 어디든지 나타납니다. 골드쉽. 성큼성큼 달려오는 골드쉽의 압박, 공포로 얼굴이 일그러집니다. 선두 2번 엔추라, 뒤에서 니시노플라워가 추격합니다. 니시노플라워는 고등부, 여기 스파이가 하나 있습니다. 선두 2번 엔추라 그대로 골드쉽, 뒤따르는 우마무스메들은 소풍 나온 유치원생들. 가자 병아리반, 이제 곧 골에 도착해요. 선생님 주변으로 모여드는 아이들, 이 어찌 화목한 광경인가. 골드쉽 그대로 아이들을 이끕니다. 옆반 애들보다 먼저 도착하는 거다. 구호를 외쳐라. 오리는 꽥꽥, 병아리는 삐약삐약, 악어는 응? 나무늘보 응? 골드쉽 피스 피스. 단거리는 단거리만의 룰이 있습니다. 먼저 들어오는 자가 별 모양 스티커를 받아 착한 어린이상을 탈 수 있습니다. 먼저 가라 아이들아, 선생님은 너의 뒤를 따라갈게. 앞서 나가는 병아리반 친구들 활기가 넘칩니다. 선두는 고등부 니시노플라워. 여기서 뭐하는 건가 고등부? 골드쉽 16위. 늦어지는 친구 손을 잡고 들어왔습니다. 노력상은 골드쉽, 거꾸로 대단합니다.
逆にすげえってことで。